자, 이런 질문 한 번쯤 들어보셨죠? 위대한 리더는 태어나는 걸까? 아니면 만들어지는 걸까? 오늘은요, 이 아주 오래된 질문에 대한 첫 번째 과학적인 답을 찾으려고 했던 시도, 바로 리더십 특성 이론에 대해 한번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오래된 질문이잖아요. 특히 우리 교육 현장을 생각해보면 이 질문이 더 와닿습니다. 훌륭한 교장 선생님 한 분이 학교 전체를 바꾸기도 하니까요. 과연 그런 리더십은 정말 타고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도 배울 수 있는 걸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하고 가죠. 우리가 말하는 리더십이 도대체 뭘까요? 자, 유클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조직의 목표를 위해 다른 사람에게 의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과정. 그러니까 그냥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게 리더십이 아니라는 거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영향력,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초창기 연구자들은 아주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좀 직관적인 생각에서 출발했어요. 뭐냐면 리더는 그냥 태어나는 거다, 이겁니다. 나폴레옹이나 링컨 같은 위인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우리랑 뭔가 디엔에이부터 다를 거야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걸 위인 이론이라고도 부르고요. 이게 바로 리더십 연구의 첫 장을 연 특성 이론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이 오래된 질문에서 시작해서 도대체 리더의 어떤 자질을 찾으려고 했는지, 그 결과 찾아낸 가장 대표적인 다섯 가지 특성은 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이 특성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했는지 그 한계까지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특성 이론의 핵심 아이디어는 정말 간단해요. 리더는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뭔가 특별하고 타고난 자질이 있다는 믿음이죠. 그럼 궁금해지잖아요. 도대체 연구자들이 그렇게 찾아 헤맨 그 특별한 자질이라는 게 뭘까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뭘 했냐면요. 마치 과학자들이 세상의 모든 원소를 찾아서 주기율표를 만들듯이 역사상 위대했던 리더들을 싹 다 분석해서 공통점을 뽑아내려고 한 거예요. 리더십 특성 목록을 만들려고 한 거죠. 이게 성공만 한다면 앞으로 훌륭한 학교장이나 교육행정가를 미리 알아보고 뽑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 위대함의 비밀을 파헤치던 초창기 연구자들은 과연 어떤 단서들을 찾아냈을까요?
여기 표를 한번 보시죠. 초기 연구 결과를 보면 뭐 지능이나 학력처럼 눈에 보이는 능력이나 성취도 있었고요. 또 책임감이나 사교성처럼 책임, 참여와 관련된 것들도 있었어요. 한마디로 딱 정리하면 똑똑하고 책임감 넘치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소위 말하는 인싸가 리더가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본 거죠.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연구를 하면 할수록 이 목록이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 새로운 리더를 분석할 때마다 새로운 특성이 막 추가되니까 목록이 끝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근본적인 의문을 갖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 중에 진짜 핵심적인 게 도대체 뭐야?
예를 들어 스톡딜이라는 아주 중요한 학자가 있었는데요. 이 사람은 단순히 똑똑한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봤어요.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포기하지 않는 끈기, 즉 인내나 위기 상황에서 다시 툭툭 털고 일어나는 회복 탄력성 같은 훨씬 더 깊이 있는 심리적인 특성들이 중요하다고 주장하면서 이 목록을 더 복잡하게 만들었죠.
자, 세 번째 파트입니다. 이렇게 막 리스트가 끝없이 늘어나니까 좀 혼란스럽잖아요. 그런데 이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드디어 어떤 의미 있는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특성들을 관통하는 몇 가지 핵심적인 공통점이 나타난 거죠.
무려 백 년입니다, 백 년. 이 긴 시간 동안 쌓인 연구 데이터들을 쫙 종합해보니까 신기하게도 리더십과 가장 꾸준하고 강력하게 연결되는 다섯 가지 핵심 성격 특성이 딱 드러난 겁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 이게 바로 현대 심리학에서도 정말 중요하게 다루는 빅파이브, 빅파이브 성격 모델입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오 가지가 뭐냐? 첫째, 사람들과 어울리며 에너지를 얻는 외향성. 둘째, 학교 예산이나 행정 업무를 꼼꼼하게 처리하는 성실성. 셋째, 새로운 교육 방법에 마음이 열려있는 개방성. 넷째, 교사, 학생, 학부모와 신뢰를 쌓는 우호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갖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정서적 안정성입니다. 이 오 가지가 바로 특성 이론이 거의 백 년에 걸쳐 찾아낸 리더십 공식에 가장 가까운 답이었던 거죠.
자, 네 번째 파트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하, 그럼 저 오 가지를 다 갖추면 훌륭한 리더가 되겠네 싶잖아요. 그런데 이야기가 그렇게 간단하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오 가지를 다 갖춘 사람도 리더로서 실패하는 경우가 나타난 거예요. 대체 뭐가 빠졌던 걸까요? 이 이론의 기대는 이거였어요. 어떤 상황에서든 통하는 만능 열쇠를 찾을 수 있을 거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죠. 예를 들어 막 위기에 빠진 학교를 구해야 하는 교장 선생님한테 필요한 자질이랑 이미 안정된 명문 학교를 잘 이끌어가야 하는 교장 선생님한테 필요한 자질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모든 상황에 통하는 정답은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특성 이론의 한계를 정리해보면 명확해요. 첫째, 일관성이 없었어요. 여기서 통하는 특성이 저기서는 안 통하는 거죠. 둘째, 그래서 결국 이거다 하는 최종 리스트를 만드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리더가 처한 상황이나 리더를 따르는 구성원들이라는 중요한 변수를 완전히 무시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리더십은 타고나는 거라 배웠거나 개발할 수 없다는 인식을 주기도 했고요. 심지어 이 분야의 핵심 연구자였던 스톡딜조차도 결국 이렇게 인정합니다. 어떤 특성을 가졌다고 해서 리더십 성공이 보장되는 건 아니다. 결정적인 건 바로 상황이다. 라고요.
하지만 이게 단순히 실패로 끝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리더십 연구의 판을 완전히 바꾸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된 거죠. 이제 연구자들의 관심사가 바뀝니다. 리더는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즉, who의 문제에서 그래서 훌륭한 리더는 뭘 하는가? 라는 what의 문제로 넘어가게 된 거예요. 이것이 바로 다음 시대의 이론, 행동 이론의 문을 활짝 연 계기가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만약 리더십이 단순히 타고난 특성의 문제가 아니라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해 어떤 행동을 배우고 익혀야 할까요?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는 리더의 어떤 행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위대한 리더는 과연 타고나는 걸까? 아니면 만들어지는 걸까? 정말 오래된 질문이죠. 오늘 바로 이 질문에서 모든 게 시작된 리더십 행동 이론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 리더는 타고나는가? 아니면 만들어지는가? 이 질문 하나가 리더십 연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전까지 사람들은 대부분 리더는 타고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카리스마나 뭐 지능 같은 리더만의 특별한 자질을 찾는 데만 집중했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딱 맞는 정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한계에 부딪힌 거죠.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대 연구자들이 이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관점을 정말 백팔십 도 확 비틀어버립니다. 리더의 보이지 않는 내면, 그 속을 들여다보는 대신에 우리 눈에 직접 보이고 누구나 관찰할 수 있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에 주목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럼 뭐가 다르냐? 바로 이겁니다. 기존의 특성 이론이 리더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지? 하면서 그 사람의 성격이나 자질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을 파고들었다면요. 행동 이론은 질문 자체를 바꾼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리더는 그래서 어떻게 행동하는데 이렇게 관찰하고 또 측정할 수 있는 행동으로 초점을 옮긴 거죠. 이건 정말 리더십 연구의 판을 완전히 뒤집은 그야말로 패러다임의 대전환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이런 큰 변화가 필요했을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아무리 뛰어난 자질을 가진 사람이라도 항상 성공적인 리더가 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사람 성격 같은 내면적인 특성, 이거 바꾸기 정말 어렵잖아요. 여기에다 파블로프의 개의 실험처럼 어떤 자극이 어떤 행동을 만든다는 행동주의 심리학의 영향도 있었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현실적이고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리더를 직접 훈련, 시켜서 키워내야 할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이에요. 더 이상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타고난 리더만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었던 거죠. 그래서 행동이론은 아주 희망적이면서도 강력한 가정을 세상에 딱 내놓게 됩니다. 효과적인 리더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다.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날 우리가 리더십을 교육하고 개발하는 모든 노력의 문을 활짝 연 셈이죠. 자, 그렇다면 연구자들은 리더의 그 수많은 행동들 속에서 과연 어떤 공통점을 발견했을까요? 정말 놀랍게도요, 거의 모든 리더의 행동이 딱 두 가지 핵심 축으로 정리된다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그 두 가지가 바로 과업 지향적 행동과 관계 지향적 행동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감이 딱 오시죠? 과업 지향은 말 그대로 일에 집중하는 거예요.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짜고, 자, 이 일은 이렇게 합시다 하고 딱딱 정리해주는 거죠. 반면에 관계 지향은 사람에 초점을 맞춥니다. 팀원들 기분은 어떤지 챙기고 서로 신뢰를 쌓고 우리 팀 분위기 좋게 만드는 그런 행동들이요. 수많은 리더들의 복잡한 행동들이 결국 이 일과 사람이라는 두 가지로 나뉜다는 거, 이거 정말 대단한 발견 아니었을까요? 이 과업과 관계라는 틀이 그냥 나온 아이디어는 아니었습니다. 당대를 대표하는 여러 대학의 굵직굵직한 연구들이 각자 다른 방식으로 이 똑같은 결론을 뒷받침했거든요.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아이오와 대학 연구를 볼게요. 여기서는 리더 스타일을 권위형, 민주형, 방임형 이렇게 셋으로 나눴어요. 예상대로 보통은 구성원들과 같이 의논하고 결정하는 민주형 리더십이 만족도도 제일 높고 팀워크도 좋았죠. 근데 아주 흥미로운 예외가 발견됐어요. 군대나 소방서처럼 일 분 일 초가 급한 위기 상황에서는 오히려 단호하게 지시하는 권위형 리더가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어쩌면 언제나 정답인 리더십 스타일은 없을지도 모른다는, 즉 상황이 중요하다는 첫 번째 신호탄이었던 셈이죠. 이 부분이 진짜 재밌어요. 보세요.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는 이걸 구조 주도, 즉 일을 체계적으로 만드는 것과 팀원을 챙기는 배려로 나눴고요. 비슷한 시기 미시간 대학에서는 직무 중심과 종업원 중심이라는 말을 썼죠. 이름은 다 제각각이죠. 근데 정말 놀라운 건 이 연구들이 다 따로 진행됐는데도 결국 똑같은 결론에 도달했다는 거예요. 부르는 이름은 달랐지 결국엔 모두가 과업과 관계라는 동일한 두 가지 핵심을 발견한 겁니다. 마치 여러 탐험가들이 각자 다른 길로 떠났는데 결국 같은 보물섬을 발견한 것과 같죠. 정말 대단한 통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 연구들이 한 목소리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가장 이상적인 리더는 과연 어떤 행동을 보여줘야 할까요? 그 결론은 아주 명쾌했습니다. 정답은 바로 고고 유형의 리더였습니다. 특히 오하이오 주립대학 연구에서 나온 이 개념은요, 과업 그리고 관계, 이 두 가지 모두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리더가 최고의 성과를 낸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도 완벽하게 챙기면서 사람들의 마음까지 얻는 리더, 그런 리더가 최고라는 거죠. 아주 명쾌하지 않나요? 이 고고 유형이라는 아이디어를 실제 현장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도구로 발전시킨 게 바로 블레이크와 무톤의 관리 격자입니다. 생산에 대한 관심, 즉 과업과 사람에 대한 관심, 즉 관계를 각각 구 점 척도의 그래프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모두 만점인 구구 팀형 리더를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제시했죠. 이 모델이 굉장히 직관적이라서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리더십 교육 프로그램에서 핵심 도구로 아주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행동이론, 리더십에 대한 완벽한 정답이었을까요? 음, 리더십 연구에 정말 거대한 도약을 가져온 건 맞지만 아쉽게도 결정적으로 놓친 한 조각의 퍼즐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공헌은 정말 막대합니다. 리더십 연구를 더 이상 추상적인 특성론에 머무르게 하지 않고 구체적인 행동의 영역으로 끌어내렸고요. 또 과업과 관계라는 지금까지도 유효한 아주 보편적인 분석틀을 우리에게 선물했죠. 무엇보다 가장 큰 선물은 리더는 훈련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면서 리더십 개발의 시대를 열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한계도 분명했어요. 현실을 보니 고고 유형 리더, 즉 일도 잘하고 사람도 잘 챙기는 리더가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모든 상황에 통하는 만능 열쇠 같은 최고의 스타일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적인 맹점이 있었는데 바로 리더십이 발휘되는 그 상황이라는 아주 중요한 변수를 완전히 놓쳤다는 점이었죠. 네, 바로 이 문장이 행동이론의 핵심적인 한계를 정확히 짚어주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똑같은 리더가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평온한 시기와 아주 급박한 위기 상황에서의 효과는 전혀 다를 수 있잖아요. 이 이론은 바로 그 상황적 맥락이라는 변수를 충분히 담아내지 못했던 겁니다. 바로 이 한계점이 리더십 연구를 다음 단계로 이끄는 아주 결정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과연 모든 상황에 통하는 완벽한 리더십 스타일이라는 게 존재할까요? 아니면 진짜 위대한 리더란 상황에 맞게 카멜레온처럼 자신의 행동을 자유자재로 바꾸는 사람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고민이 바로 다음 리더십 이론의 시작이 됩니다.